안녕하세요. 다이케어입니다. 저희 다이케어는 홈트레이닝 방식의 저가형 실내 복원 시스템을 개발하여 공급하고 있는 업체로서 본 교육 영상을 통해 실내 복원 기술을 스스로 익힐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국내에서는 최초로 제작된 실내 복원 전용 교육 동영상입니다. 실내 복원은 가죽, 플라스틱, 직물, 그리고 인조 가죽 등의 소재에 생긴 각종 상처를 교환 없이 간편하게 그리고 완벽하게 복원해주는 기술입니다. 이 실내 복원을 적용할 수 있는 범위는 자동차의 실내뿐만 아니라 소파, 구두, 핸드백, 요트나 비행기의 내장재 등 적용 범위가 무궁무진하지요. 본 교육 영상은 과거 DVD 방식으로 제작되었지만 업그레이드 과정을 통해 인터넷과 스마트폰에서 바로 볼 수 있도록 편리성을 한층 높였고 화질 또한 HD 고화질로 대폭 개선하였습니다. 북을 통한 1차 교육, 그리고 트레이너의 출장 교육을 통한 2차 교육, 끝으로 다이케어 홈페이지 기술 자료실의 다양한 시공 사례 보고서를 통한 3차 교육을 통해 귀하를 실내복원 전문가로 만들어드립니다.